글자 수. 그래서 음수율 하면 뭐라고 하면 칠, 오 조, 사, 사 조 이렇게 나와요. 진단 읽어볼까요? 나보기가 역겨워. 칠이죠. 가실 때에는 오죠. 그래서 칠, 오 조의 전통율격이 되죠. 그러면서 음수율은 칠, 오 조, 사, 사 조 이런 것들이 음수율이 되고, 보는 무슨 보자냐면 걸음 보자입니다. 걸어가면서 호흡 단위로 끌어주는 거예요. 자, 삼음보는 뭐냐면 세 개의 걸음에서 끊기는 거야. 의미가 볼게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그죠? 말없이 고리본에 들이우리라. 세 번에 끊기죠. 모든 칠, 오 조는 백 퍼센트 다 삼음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고려가요도 삼음보거든요. 고려가요도 삼음보인데 청산별곡 볼게요. 사르리 사르리 없다. 청산에 사르리 없다. 머루랑 다래랑 복고. 청산에 사르리 없다. 이러면 몇 음보죠? 삼음보죠. 사음보는 뭐냐면 네 개에서 끊기는 거야. <laughs> 이방은 아까 얘기했던 이방원이 정몽주 불러놓고 <laughs> 몽쟁이 같이 우리 저 조선 개그계 힘 좀 쓰시죠? 저기 삼 보세요. <laughs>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끝나면 삼음보일 거 아니야. 의미 안 끝났죠? 어떠하리 사음보. 만수산 드럼칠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딱 사음보잖아요. 그런데 정몽주가 이 몸이 죽고 죽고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지토되어 넋이 났고 그 다음 사음보일 건데 있고 없고 사음보죠. 옛날에 한번 꽤 오래된 얘기인데 축구 다니는 남자애가 아주 막, 막 좀 정말 남성으로의 매력은 전혀 없는 애가 학생들한테 인기 엄청, 여학생들한테 인기 엄청 끈 적이 있어요. 그때 가사도 사음보인데 가사 중에 상춘곡이라고 있거든요. 가사의 효시, 가사 중에 제일 먼저 나온 거예요. 홍진의 묻힌 분내 인해생에 어떠한 거라고 사음보거든요. 그때 선생님이 진행을 하면서 그때 한참 막 비트박스 이런 게 유행이라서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야, 사음보 되는 것들은 다 랩이 된다라고 했거든요. 이 새끼가 하라는 공부를 안 하고 랩으로 상춘곡을 외워왔어요. 그래서 수업을 막 하는데 애들이 막 그때 밤 뭐 새벽 한 시까지도 하고 이랬었거든. 고삼인데. 춘곡 해가 막 애들 막 졸고 이러니까 쉬는 시간 동안 쉬었다 하자 그랬더니 선생님 저 저번 주에 선생님 수업 듣고 상춘곡 랩으로 외워왔는데요. 어 그래? 안 그래도 졸려. 나와. 만약에 얘가 잘하면 다음 시간에 내가 치기 쏜다. 치기 쏜다 그랬어요. 애들이 한 삼십 명 정도 있었거든요. 미친 줄 알았어요. 그 새끼가 외워왔어요. 아주 키 조그만 막 홍진의 우친분대 이내생에 어떠한 곡 몇 살에 국민을 미치게 못 미치게 천지가 남자 몸이 만만하니 하다만 위주로 하면서 공명도 날 꺼리고 국민도 날 꺼리니 끝까지 다 외운 거야. 그걸 치킨 사긴 샀는데 대단하지 않니? 그래서 내가 걔한테 딱 한마디만 했어요. 그 정신으로 공부하라 그랬어요.
실제로 사음보가 랩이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딱딱딱 끊어진다는 얘기잖아요. 자, 시조가 그래서 음보율고 또 음수율고. 자, 보세요. 그리고 하나 더. 사음보, 음보가 보이죠? 음수. 자, 일곱 글자가 눈으로 보이죠? 또 사음보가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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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눈으로 보이죠? 외형적으로 보이니까 뭐니? 외형율일까요? 율일까요? 그치, 이제, 이제 너무 쉽죠? 받침이 X, 그러니까 받침이 없거나 또는 니은이 아니까 외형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니까 시조와 가사는 다 외형률이 되는 거죠. 이거를 중학교 때 어떻게 하니? 뭐 특징, 외형률, 뭐, 뭐, 뭐 상징적, 이거 그냥 외울 게 아니라 보면 알잖아. 그러면 이거의 반대가 뭐니? 이거의 반대가 내재율일까요? 율일까요? 받침 없으니까 율이죠. 그러니까 내부에 존재하는 운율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유사한 식으로 반복하다는 뜻이죠. 기다리는 사람은 안다. 그는 내게 온다. 나는 모른다. 는다. 는다. 니은다. 니은다 있죠. 이런 것들이 내재적으로 되어 있는 운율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 평시조는 사음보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조는 이걸 꼭 알아야 됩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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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 초장이죠? 여기 중장이죠? 여기 종장이죠. 우리가 시조를 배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초장, 중장, 종장 중에서 주제는 어디 있을까요? 초장, 중장, 종장에서 주제는 여기 있습니다. 종장의 주제가 있고요. 주제를 얘기하는 건 바로 화자, 시적 화자의 정서. 정서는 감정입니다. 감정. 그리고 태도. 태도는 정신적 자세. 정서는 슬픔, 아쉬움, 그리움 이런 거고, 태도는 의지적 자세, 의지적 태도, 예찬적 태도, 절망적 태도 이런 것들이 됩니다. 그럼 얘들 초중은 뭐냐? 이 주제를 말하기 위한 배경, 이화의 월백하고, 원인, 간밤에 불던 바람에, 그리고 상황, 그렇게 하게 된 동기, 이런 것들이 맨 앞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말을 쭉 해놓고 난 다음에 요렇게 자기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러한 구조 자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아울러, 아울러 우리 국어 자체가 말이나 글이나 우리 국어 자체가 거의 대부분 다 무슨 식이니? 미관식이죠. 보통 서두에 딱 뭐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지 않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 사람들하고 다르게 관계지향적이에요. 우리는 관계를 되게 중시해요. 진짜 저 희한한 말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 말 들어봤니? 야! 친구들아! 내가 우리 여자친구 소개시켜줄게. 내가 우리 남자친구 소개시켜줄게. 이런 말 들어봤니?
미친놈이죠. 내 여자친구 아니니? 내 남자친구잖아. 근데 우리 여자친구면 뭐요? 그쵸? 그리고 우리는 말 속에 뭐가 있니? 우리라는 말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 집이래. 내 집인데. 내가 돈 주고 산 집인데 우리 집인데. 우리 집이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이 다 우리가 관계 지향성을 얘기하는 것도. 왜냐하면 유교적인 문화가 워낙 오래되어 있기 때문에 유교에서 얘기하는 게, 그 율곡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대동사회거든요. 그러니까 다 같이 어울리는 사회. 그러니까 시골에 애를 하나 낳으면 모든 시골 사람들이 가서 다 같이 키워준 거야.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뉴스 틀면 끔찍한 뉴스가 많고 스토킹하고 죽고 또 헤어지면 남자친구가 가서 칼로 찌르고 이게 왜 그런지 아니? 그런 게 깨진 거야. 관계 지향성이 깨진 거야. 왜? 너가 엘리베이터 타면 알, 알죠? 그전에는 딱 너 뭐 했냐? 어, 이랬는데 장난식으로 했는데 요새는 그죠? 다 이거하고 있잖아요. 짬뽕집 가요. 다 이거하고 있어요. 네 명이서 다 이거하고 있어. 씹으세요. 카톡하면서. 그 개인적인, 아니, 관계가 지향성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자기만의 이야기 속에 갇혀있다는 얘기지. 그런 학생들은 나중에 커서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요. 나중에 지금 고등학교 올라가서 공부도 공부지만 정말 멋진 친구, 평생을 같이 갈 수 있는 친구 한두를 꼭 만들어놔야 돼요. 나중에 하겠지만 선생님이 유안진 교수의 지란지교를 꿈꾸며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한번 줄 거예요. 이 지란지교를 꿈꾸며는 유안진 교수라는 사람이 쓴 건데 선생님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선생님이 이걸 필사했어요. 그대로 옮겨 적었어요. 그래서 요만한 크기에, 김혜인 선생님 보셨죠? 요만한 크기에 코팅을 해서 지금 이십 년 넘게 삼십 년 가까이 보관하고 있어요. 왜? 그걸 써서 고이 때 주고 싶은 사람이 있었거든요. 내가 좋아했던 첫사랑. 정화자가 첫사랑입니다. 그래서 이거 할 때마다 가슴이 두근두근해. 내 첫사랑이었던 누나, 나보다 한 살 많았는데 고삼이었던 화자 누나한테 지란지교를 꿈꾸면서, 지란지교를 꿈꾸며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없이 찾아가 차 한 잔 마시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김치 냄새가 나더라도 흉보지 않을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슬리퍼를 찍찍 끌고 가도 반갑게 맞이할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냉면을 먹을 때는 농부처럼 먹고 군밤을 까먹을 때 아이처럼, 스테이크를 자를 때는 백작처럼 우아해지며. 되게 좋은 거죠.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누나한테 줬는데 누나가 <laughs> 그걸 다시 갖고 와서 나한테, 나한테 누나가 그 지란지교를 꿈꾸고 이렇게 하면서 넌 못생겨서 싫어 하고 한 거예요. 넌 못생겨서 싫어. 왜? <laughs> 왜, 왜, 왜? 아, 네가 못생긴 게 아니라 나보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너 못생겨서 싫어. 그래서 내가 죽으려고 했다니까? 진짜 막, 막, 막 수면제 먹고 죽을, 내가 그때 친구들한테, 야, 어떻게 하면 잘 죽니? 그랬더니, 그, 한번 떨어져 봐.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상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이런 지란지교를 꿈꾸며와 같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그런 좋은 친구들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아무튼 우리나라 말 자체가 뭐니? 다 뒤에, 끝에 있죠. 다 끝에. 나, 나, 술 먹은 적 한 번도 없어. 나는 술 한 번도 안 먹었어.
오늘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 <laughs> 알겠죠? 나 담배 안 핀다? 나 담배 안 필 거야. 담배 절대 안, 내가 앞으로 담배 피는 거 한번 봐봐봐. 앞으로 절대 담배 안 펴. 옆으로. 요런 거야. <laughs> 자, 그 다음에 시조 두 번째. 평시조에서, 자, 바로 이 임진왜란. 임진왜란이 지나면서 이제 시민의식이 깨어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어시조가 나옵니다. 어시조는 초장, 중장, 중장 중에서 삼 장 중 하나가 길어진 거죠. 삼 장 중 하나가 길어집니다. 어, 가다가 날, 어? 쓰리. 사설시조. 말이 많죠. 사설시조는 세 개 중에서 둘이 길어진 겁니다. 다 쓸 필요 없이 땡땡 땡땡 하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별표입니다. 연시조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배우는 사십 개 시조에서 연시조를 뺐어요. <laughs> 봐봐. 연시조는 짜증난다. 예를 들어서 다섯 개, 그러니까 오수가 있어. 일 수, 이 수, 삼 수, 사 수, 오 수잖아. 그러면 몇 개 배운 거야? 다섯 개 배웠잖아요. 그런데 학교 선생님이나 아니면 학원 선생님이나 또는 주변에서는 너 뭐 배웠어? 아, 예, 저 어부단가 배웠습니다. 어, 한 편 배웠네. 이러는 거야. 다섯 개나 했는데 그걸 하나로 쳐버린 거야. 제일 짜증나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어부사시사라고. 윤선도 할아버지가 보길도로 유배 가서 할 일 없으니까 이걸 썼어요. 봄, 여름, 사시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십수씩 총 사십 수 썼어요. 이 사십 수로 다 공부를 했는데 너 뭐 봤어? 국어선생님, 너 저번에, 저번 주에 무슨 공부했냐? 예, 지금 저 윤선도 어부사시사 했습니다. 어, 그래. 한 편 봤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짜증나죠? 그러니까 미리 우리는 이게 평시조부터 먼저 정리해서 하게 됩니다. 자, 이 시조와의 관계에서 다시 가사가 나옵니다. 가사는 임진왜란 이전에는 전격 가사였습니다. 전격 가사가 뭐냐면 원래 정해져 있는 사음보를 그대로 지킨 겁니다. 근데 이게 북풍 임진왜란 요때를 통해서 이제 변격 가사가 나옵니다. 변격 가사는 다른 말로 하면 잡가라고 해서 사음보 이상 막 늘어나기 시작해요. 계속해서 사음보 이상 끝나요. 쭉쭉쭉 자꾸 늘어나요. 말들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가사 내용은 역시 아까 얘기했듯이 음보는 사음보입니다. 혹자는 이 가사를, 학교 국문학자 중에는 가사를 산문문학으로 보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시조와 가사 전체의 내용은 이렇게 파악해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오케이. 자, 다 적었나요? 오케이. 자, 이제 빨간색 볼펜 꺼내. 시조 쪽에 이렇게 별표 밑으로 하고, 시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람은 지금 여기는 안 나오지만 두 사람이 있습니다. 윤선도입니다.
윤선도라는 사람이 쓴 시조는 대부분 대충 아까 의부사에서 했었죠? 좀 알아둬야 된다. 그리고 황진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얘들아 황진이 거를 더 많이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윤선도는 고이 때 문학 배울 때 많이 나오는데 황진이는 고일부터 바로 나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저 출판사가 총 십일 종이 있거든요. 비상, 박안, 박, 박영민, 박안, 천재, 뭐, 뭐, 지학사, 신사고, 뭐, 미래 엄청 많은데 황진이 건 얘들아 오, 다섯 개 출판사가 그대로 다 실려 있어요. 동짓달 기나긴 밤이고. 그리고 희한하게 문제에 지문에 동짓달 기나긴 밤이 딱 나오잖아. 그러면 보기나 아니면 답지에 황진이 게 또 다르게 나와요. 그러니까 황진이 거 다 알아둬야 된다는 얘기죠. 대단한 여자입니다. 다음 가사는 뭐 볼 거 없습니다. 딱 한 사람. 오직 한 사람. 선생님 기억나시나요? 무슨 철? 다 까먹었네요. 대학 가면 다 들켰네. <laughs> 정철입니다. 정철. 정철은 거의 독보적입니다. 어, 좀 더 비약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뭐라고 하냐면 정철은 어, 알코올 중독자다 이런 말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정철은 술을 많이 먹었어요. 정철이 있었을 때가 임진왜란 터졌거든요. 그때 왕이 임금이 선조였죠. 그래서 선조가 임진왜란 끝나고 난 다음에 민심이 흉흉하니까 금주령을 내렸어요. 술 먹지 마! 나도 안 먹을 테니까. 라고 했는데 조정 그 회의할 때 정철이 술 먹고 온 거예요. 또 나오네요, 술이. 아유, 주세요. 선수들 나왔는데. 아유, 늦으나? 근데 선조가 화가 날 거 아니야. 예, 재주는 좋은데 맨날 술 먹고 오니까. 너 중독인 것 같으니 내가 너만 특별히 허락하겠다 라고 해서 놋그릇을 요만한 놋그릇, 밥 먹는 놋그릇을 이렇게 줘요. 뭐 하루, 하루에 한 번 요만큼만 먹어라. 그랬더니 이 새끼가 허? 잠깐만요 하고 장도리 망치 갖고 와서 놋을 부리잖아요. 늘어나잖아요. 띵띵띵띵 늘어서 이만큼 만들었어요. 선조가 이렇게 보다가 유배 보내서 새끼 그래서 유배 간 거예요. 유배 가가지고 어, 잘못했어. 이제 술깨리가 막 유배 가니까 힘들 거 아니야. 귀화 갔으니까. 저 임금님 사랑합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사랑해요. 그게 사미인곡입니다. 있으세요? 어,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임금님 사랑 너무 보고 싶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그리워요. 라고 했더니 임금이 듣지도 않아요. 한 번 했으니까 안 되죠. 범죄도시 원 나오면 투 나오죠. 아바타 원 나왔으니까 십이월 달에 아바타 투 나오죠. 속편 나옵니다. 속 미인곡을 얘기합니다. 아, 임금님 또 쓰는데 나 너무 그리워요. 아, 임금 사랑해요. I love you. I love you. 이지랄 했습니다. 한 두 번 하니까 선조가 마음을 풀고 야, 와, 와서 올라와. 저 관직은요, 강원도 가서 관찰사해, 도지사해. 그래서 강원도 관찰사라고 하면서 쓴 게 관동별곡입니다. 가사의 일 위 관동별곡, 이 위 속미임곡, 삼 위 사미인곡입니다. 순서는 삼 위 속미 관동인데 중요도는 얘가 일 위, 얘가 이 위, 얘가 삼 위입니다. 정철은 요즘 시대로 얘기하면 비티에스고요. 얘가 다이너마이트, 얘가 디엔에이 뭐지?
뭐 있잖아. 눈곱. 아무튼 있어요. 아무튼 이, 선생님 오십이 넘었어요. 선생님은 태진아 세대예요. 아무튼 요러한 내용을 여러분들 꼭 알아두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자, 오늘 그 뒤에 번째 할 건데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오늘 집에를 가려면 여기 뺍니다. 작품 다 뺍니다. 고조선, 신라, 고구려, 백제, 고대가. 그 다음에 신라부터 통일신라까지 향가. 경기체가는 썼다가 지워야 돼요. 없었다가 아니라 썼다가 고려까지 썼다가 지우고. 그 다음에 무신정변부터 고려까지, 조선까지가 고려가요. 그 다음에 시조, 가사를 써야 안녕, 빠이빠이, 사요나라 집에 보내줄 수 있어요. 혹시 오늘 집에 가기 싫은 학생은 그냥 이거 두 시간 내내 외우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국어쌤이 안 보내주던데 라고 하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숙제는 우리가 단톡 만드는데 단톡에 이걸 이, 이제 단톡에 이제 이 작품까지.